좀 딜을 해야 돼서 제가 말을 좀 못할 것 같아요. 일단은 항상 일단 마룬 같은 거는 좀 안 아끼시는 게 좋아요. 처음에 어차피 쿨 돌아오니까. 근데 냄새마다 달라서 차단은 가능하면 지원, 아니면은 아, 이게 왜 뜨지?
Intruders, they will not get far.
이제 요때부터는 이제 슬슬 아끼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마법사는 차단 지원해주면 좋고요. 네, 이제 지금부터는 풀기를 조금 아끼시는 게 좋아요. 네, 요 무리 잡고 한 무리밖에 안 남았거든요. 여기서는 그냥 풀기 안, 안 쓰는 게 전 좋을 것 같아요. 십이 단도 아니고 구 단이라서 이거 잡고 세팅을 좀 바꿔야겠네요. 네, 지금 세팅은 광 세팅이어서 엠드 할 때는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아이고, 탱커가 죽었네요.
Ah, we meet again, weakling.
Now it's just you and me and my God.
네. <clears throat> 다음 쿨에 저걸 쓸 수, 써야 될 것 같아. 지금 늦어가지고 시작 물약도 못 먹고 지금 안 좋네요, 상태가. 이러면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아, 제가 잘못했네요, 지금. 어쨌거나 시작을 한 거니까.
Destruction.
첫 번째 창은 그냥 얼방으로 무시해야 될 것 같아요.
Point.
쫄이 다 죽어서. <clears throat> 생각보다 약하네요. 생각 빨리 죽네. 잡았네.
You can't stop.
좀 전에 제가 좀 딜을 못한 거예요. 방송물을 너무 늦게 바꿔가지고 힘줄을 아예 쓰지를 못했어요. 지금 물약도 하나밖에 못 먹고 차단은 지원해 준 거고요, 제가. 네, 요 불덩이 장류 지금 대물로 뜬 거는 다음 쫄 잡을 때 쓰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아즈샤라의 눈이 화법한테 많이 안 좋아요. 주변 쫄들이 다 붙어서. 이번엔 저 거북이를 아마 탱커가 먼저 땡긴 것 같긴 한데 여기서 바로 한번 쓸게요. 어차피 네임드 전까지 좀 시간이 있으니까. 코링 있죠? 저 코링 얘 지금 거북이 죽을 때, 예, 요때 이제 쟤한테 살포 걸면은 바로바로 터져서 좋아요. 걔들 내는지 모르겠네요, 이거를. 얘 안 잡아도 돼요, 얘는. 얘는 멀어지면은 점수가 풀리는 애라서 달팽이 같은 거는 그냥 무시하고 가면 돼요. 혹시라도 잡게 되면은 달팽이는 정면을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는 잘 옆에 보시면서 피하시면서 가셔야 되고, 이제 또 쿨기를 좀 아껴야 돼요. 요거 잡고 아마 네임드 잡을 것 같아서. 또 네, 탱마다 달라요. 어느 거 먼저 잡을지. 여기, 여기 네임드 있거든요. 얘를 먼저 잡는 탱도 있고, 아니면 얘 넘기고 쫄 잡고 여기 큰 애 있죠. 서스페, 서스, 아니 모르겠는데 발음 못하겠는데 쟤 잡, 쟤 먼저 잡는 파티도 있고 해서 탱커 망했네요. 근데 일단은 쿨기는 좀 아끼는 걸로 할게요. 이제 바라도 쿨이고 지금 이거 잡나 보네요.
Seems we have pests.
마루는 쓰고 싶은데 그냥 안 썼어요. 어, 왜 이래. 여기는 요 섬 위에 있죠. 요 섬 위에 올라가셔야 돼요. 번개 칠 때.
Four, three, two,
디비엠에서 외치잖아요. 또 올라가야 돼요. 그리고 이제 토를 하거든요. 토를 하는 거는 근데 여기는 굳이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이 토를 하는 거를 이용해서 이 저 쫄들을 잡는 거예요. 얘 있죠. 이거 토링. 물방울. 물방울 잡는 거예요. 이 토하는 걸 이용해서 원래는. 근데 그게 아니고서는 머리를 이렇게 돌려야 돼요. 아니면 본진이 다 썰려요. 머리를 안 돌리고 그냥 딜을 해버리면 이게 앞에 딴 데 보고 지금 토하죠, 지금. 이럴 때 올라가시고 다음 발화까지 이게 시간이 되려나 모르겠네요. 이게 냄새를 보고 그냥 본인이 알아서 판단을 하셔야 돼요. 이거 발화 어디까지 얘 못 안 살아있을 것 같으니까 미리 그냥 써버릴게요. 풀기를. 아, 이게 멀리 가면은 이러면은 이제 조금 손해가 있죠. 저는 이 바닥에 깔아버렸는데. 네, 잠깐 올라오시고 이때는 또 올라갈 때 이 태풍 맞으면 튕겨나가서 죽어요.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올라갔을 때는 올라가셨을 때는 저 토네이도 조심하셔야 돼요. 토네이도 너무 가깝다. 그냥 그냥 얼방 쓰셔야 돼요. 토네이도 맞으면은 밖으로 튕겨나가서 죽는 경우가 있어서. 아, 이게 물속이라서 움직이기 힘든데. 이런 거 쫄 잡을 때는 그냥 쿨기 막 써도 돼요. 막, 막 네임드 잡은 상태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 네임드 잡을 때 전까지는 쿨이 다 돌아와요. 사실 이렇게 좀 해보면서 어, 어디쯤에 잡으면 쿨이 돌아오겠다 이게 대충 이게 감을 잡으셔야 돼요. 이렇게 이동할 때는 얼발 버그 쓰면 좋죠. 계속 이동해야 되니까. 음. 이제는 쿨기 조금 아껴야 될 것 같아요. 이제부터는 쿨기를 좀 아껴야 돼요. <clears throat> 아, 여기 탱이 그래도 잘 무네요. 여기를 깔끔하게 빨리빨리 몰아서 잡는 게 좋은데, 용숨을 한번 쓰고 와야겠네, 앞으로 가서. 아, 아. 좀 멀다 싶으면 그냥 탈, 그냥 타는 게 편해요. <clears throat> 전멸 쓰면서 굳이 따라가는 것보다는. 탭을 누를 때 조심해야 되는 게, 감이 없으신 분은 잘못하다가 다른 거, 이게 지금 멀, 멀쩡하게 잘 있는 애들 갑자기 이런 애들 있죠. 저 개 뒤에 있는 개, 이런 게 갑자기 타겟으로 잡힐 수 있으니까 탭은 좀 연습을 하셔야 돼요. 탭 누르고 바로 때리는 거. 그런 딜을 하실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는 대충 이 느낌이 안에 탭 누르면 어느 누구한테 타겟이 넘어가겠구나 이러면서, 근데 괜히 이게 바로 탭 누르자마자 화장 날리는데 애들 안 난 애들 이 다른 무리를 갑자기 때리거나 그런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탭 누르고 바로 때리는 거. 아, 탱커가 그냥 시작해버렸네요. 요거는 때리다가 이 머리가 세 개가 나와요. 얘네들 머리를 빨리 잡아버려야 돼요. 안 그러면 아프게 돼서, 아, 제가 실수했네요. 차단을. 이제 밀리 탱커가, 아니, 밀리 전사가 했는데 제가 또 해가지고 차단 한번 버렸어요. 쟤, 저 파란 색깔도 있죠. 쟤도 잡으면 돼요. 여기서는 살폭을 좀 아껴야 돼. 조심해야 돼. 살폭 잘못 쓰면은 이렇게 와요. 얘네들이 저를 보고, 아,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 이런 애들은 좀 끌고 와서 양변으로 빨리빨리 묶어버리는 게 좋아요. 아휴, 계속 푸네요, 지금 야수가. 큰일 났네.
파란 색깔 잡고 일단 빨리 네모부터 빨리 밀어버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상황에서는 양변해도 야수가 지금 붙어있는 상황이라서 아마 양변해도 계속 끌릴 것 같아요. 하, 탱커가 죽으면 큰일인데 간당간당하네요 지금 탱커가. 어, 갈 데가 없어요. 근데 피 나는 거 보고 이동하시면 돼요. 여기서는 전사 딜러가 딜이 높네요. 이게 마격을 계속 칠 수가 있으니까 쫄들이 많으니까 계속 마격 치니까 아마 그것 때문에 딜이 높은 것 같아요 지금. 예, 피 없는 애. 아, 늦었네. 살폭. 이게 제일 먼저 죽을 것 같은 애들 살폭 거시면 나머지는 알아서 살폭이 알아서 딜 해줘요. 용승문 괜히 썼네요 지금. 이런 것도 보면은 작은 멀록이 다 약하잖아요, 큰 애보다는. 작은 애들 써주면 돼요 살폭을. 나머지는 그냥 우리 <clears throat> 불기둥으로 탱커 도망다니는 거 지원만 해주시면 돼요. 여기서 말을 한번 깔면 되겠네요. 바로 탱커 죽겠네요. 사실 이때는 아무것도 안 해도 돼요. 지금 다 죽을 거라서. 할 수 있는 게 화염구 캐스팅 아니면은 즉시시전 화작이나 불사조 화염 쓰는 건데 굳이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아까 그 상황에서는 어차피 다 뒤질 거라서 애들이. 그래서 그냥 탱커가 잡는 애들을 그냥 따라 잡으면 돼요. 여기 뒤에도 잡나 보네요. 아, 사라졌네.
이것도 지금 제가 약간 용숨이 늦었어요. 어차피 이게 광은 제로섬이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빨리 때리는 사람이 딜을 다 가져가요. 그래서 제가 지금 광 이것도 안 해놔서 요거는 두 마리는 강해서 그냥 넘어가는 파티 있고 잡는 파티가 있는데, 이게 지금 탱커가 계속 이거 자잘한 데 잡는 게 넘어가려나 어, 넘어가려나 보네요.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저, 그, 저 큰 두 마리가 너무 세요. 그래서 뭐 퍼센트를 미리 채워놓은 다음에 그냥 패스하는 파티가 있어요. 잡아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잡나 보네요. 그렇죠. 아, 실버테 붙은 게 아니구나. 실버테 붙은 거는 딜러가 가능하면 좀 떼주는 게 좋아요. 제가 죽으면 어차피 다른 사람 잘하면 이 잡기는 하는데 힐러가 죽어버리면 맞아서 좀 힘들어지니까, 이런 거는 불기둥 하면은 이감이 되니까 아, 탱이 너무 카운트가 빨라요. 한 방, 두 방, 마루나. 여기서는 거품이 되면은 빨리 맞아서 이 거품을 붙여야 돼요. 다른 거 이게 원래 다 피해야 되잖아요, 기본적으로. 거품 걸린 사람은 빨리 맞아서 거품을 없어줘야 돼요. 맞으면은 피가 안 달아요. 거품이 대신 달아주고. 시간이 지나면 위험해져서 거품을 빨리 없애셔야 돼요. 데미지를 받아서 이런 바닥들 얻어맞아서. 계속 바닥은 계속 바닥만 피하는 거예요, 이거는. 이것도 다음 발화는 안 오겠네요. 상태를 보니까. 적당히 흙이 쌓아서 마룬으로 정리해야겠네요.
Beware.
바닥 피하는 거는 그냥 알아서 피하셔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 전멸로 해서 이쪽으로 빠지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잡은 거 같네요. 아, 여기는 쐐기여서 쐐기는 템을 안 줘요. 그냥 전부 몹도 그렇고 네임드도 그렇고 마지막에 상자만 보상으로 받지 일반적으로 템은 주질 않아요. 이제 마지막 네임드가 남은 거거든요. 마지막 네임드도 별거 없어요. 예. 어, 제가 실수로 선풀해버렸네. 생각 없이. 이러면 큰일 나요. 차단이나 지원해주면서 아주 별 생각 없이 선풀해버렸네요. 지금 같이 땡길 줄 알고 생각 없이 쳐가지고 이러면 큰일 나요. 이게 차단이 쿨이어서 아마 밀리디 알아서 할 거예요. 이런 거 지금 방패 있죠, 차단에. 저런 거는 차단이 안 되는다는 의미예요. 캐스팅 바에 방패가 있으면 이거 방패 있잖아요, 지금. 그러면 차단을 못 한다는 거예요. 지금은 방패가 없잖아요. 차단이 돼요. 이건 차단이 되고 이건 차단이 안 되고. 저런 거는 주로 스턴을 걸거나 아니면 튕겨내거나 이런 거를 써야 돼요. 물론 네임드는 그런 것도 안 걸리죠. 스턴도 안 걸리고 튕겨내는 것도 안 걸리고 그냥 맞아야 되는 스킬이고, 네임드는. 여기는 그냥, 그냥 다 피하는 거예요. 여기는 전부 피하는 거예요. 그냥. 이거 바닥 많잖아요. 다 피하는 거예요. 아, 확실히 전사들이 여기서는 따라잡을 수가 없네. 마격 타임이니까. 이래서 전사를 일부러 데려가요, 여기는. 이거 같이 맞아야 돼요. 이거. 제가 걸렸으면은 얼방으로 혼자 씹는데 파티원이 걸려서 맞아줘야 돼. 전사들이 어마어마하네요, 여기.